말티엘. 가라! 가! 네팔렘을 찾아라!
문이
저 문은
도시로 가는 길을 찾아 이 문을
이 수확자들이 휘두르는 칼도 위협적이지만 날카로운 쐐기가 줄줄이 박힌 그들의 방패는 더욱 위협적이다. 그 방패로 단 한 번만 밀쳐도 상대방은 배에서 목까지 그대로 찢겨버린다. 그들의 방패는 방어용이 아니다. 상대를 불구로 만들고 찢어발기고 죽이는 무기다.
뭐지?
가방이 가득 찼군.
가방이 가득 찼다고. 가방이 가득 찼다고?
내 친구 히드리그가 당신 목소리를
기적도 이런 기적이. 두 분한테 정말 신세졌네요.
날 따르시오.
저분이
집에서 나올 때 보석은 챙겼어?
해럴드, 우린 괴물들한테 죽기 직전이었다고요.
참, 거지가 될 바에야 죽는 게 낫소.
건방진 놈이.
내가 이상한 소리 들은 거 기억하시오?
전 브라이센이라고 합니다.
목숨을 구해준
맞아요.
난 자네한테 내 대장간에 얼씬도 하지.
오, 뭔데?
내 빌어먹을 아들에게 이걸 읽고 있다면 난 이미 죽었을 테고 넌 내 재산을 차지하러 왔겠지. 하! 그렇게 내버려두지 않겠다. 네가 엄두도 못 내도록 곳곳에 함정을 설치해두었지. 앞으로 남은 삶도 그렇게 불쌍하고 비겁하게 살길 바란다.
하... 맞는 괴짝을 한 번에 이거지 뭐.
당신은 죽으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?
뭐야?
나의 감시임무가 끝날 테고 내 영혼은 내세로 넘어가 선조들의 영혼과 함께할 거요. 당신은 어떻소?
뭔데 이거?
다시 잠드는 것과 비슷할 것 같아요.
젠장.
하지만 이번엔 깨어나지 않겠죠.
뭔데 이게? 뭐라는 거야?
이게 무슨 일이오?
이 불쌍한 사람들에게 목숨을 돌려주려고 도둑맞은 영혼들을
시체가 이미 썩기 시작했어.
잠깐, 이게 무슨 소리지? 이럴 수가.
뭐야 이게?
이게 아닌데.
빠진 불쌍한 자들. 살아있는 게 다행이오. 잘 알지도 못하는 힘으로 장난치지 마시오.
추학자들이 나타났다. 그곳에 매장되었던 시체가 일어나 놈들의 유골은 해골 몸뚱이가 되어 살아있는 자를 죽이려.
할 이야기가 많다.
네, 할 얘기가 많죠. 단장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배신하셨습니다. 입단할 때 고문부터요.
잔인하지만 필요한 것이었다. 나는 나는 내 행동의 짐을 늘 지고서 내 옆을 지키며 훗날 기사단장이 되어주겠는가? 네가 필요하다.
너의 자신.
안녕하십니까, 네팔렘. 당신은 이미 강력한 적을 숱하게 물리쳤지만 아직도 할 일이 많습니다. 이것은 성역과 그 너머 세상의 지도입니다. 여기서 지역을 선택하면 더 상세히 볼 수 있습니다. 이 지도는 그 지역 내에서 갈 수 있는 장소를 보여줍니다. 느낌표가 붙은 곳에서는 현상금 사냥을 할 수 있습니다. 현상금 사냥은 당신이 수행해야 하는 다양한 임무와 과제입니다.
기리엘, 당신과 네팔렘이 여행했던 곳들을 직접 보는 게 참 신기합니다. 레아와 케인, 그들과 모험했던 얘기를 하도 많이 들어서 꼭 저도 함께했던 것만 같아요.
완수하면 그 대가로 강력한 장비를 받을 수 있습니다. 행운을 빕니다, 네팔렘.
무척 힘든 시기였지.
성역에는 당신이 필요합니다. 친구여, 이 세상.
분노가 부족해.
끝이 없네.
생명력을 되찾았습니다. 이 주먹 아래 쓰러져라.
분노가 부족해.
어휴,
아르카소스가 내 손을 이끄신다.
귀찮게 하려고.
아직 안 되겠군.
호라드림을 한번 깨보겠어. 자, 좋아.